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이 년 전 경주 월성원전에서 방사성 물질인 고농도의 삼중수소가 검출돼 논란이 됐었습니다. 민관합동조사단이 오늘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일부 삼중수소가 검출됐지만 주변으로 유출됐을 가능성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보도에 신주현 기자입니다.
월성원전의 삼중수소 검출 논란 이후 민관합동조사단이 이 년 만에 최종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최대 논란은 방사성 물질인 삼중수소의 외부 유출 여부. 조사단은 최근 오 년간 원전터의 빗물 삼중수소 농도가 리터당 최대 천 베크렐 범위였다며 지하수의 삼중수소 농도는 이보다 낮아야 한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원전 부지 지하수 관측정 스물일곱 곳과 저수조 두 곳의 물 시료를 분석한 결과 다섯 곳이 누설 판정치를 넘었습니다. 배수 배관의 노후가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하지만 지하수 흐름을 봤을 때 외부 유출 가능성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하수의 유동은 각 호기별 자연 배수 기능을 의해 터빈 빌딩으로 유동체계가 형성되어 있은 바 주변 지역으로의 유입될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사용 후 연료 저장조의 방사성 누출 가능성도 희박하다고 밝혔습니다. 구조물 기초 콘크리트의 균열로 물이 누수됐고 차수막 손상도 있었지만 별도의 배관으로 배출됐다는 겁니다. 원전 주변 주민들의 소변 검사에서도 삼중수소의 영향은 미미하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유해성을 축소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량이라지만 노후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물을 사 먹습니다. 또 여기에 따르는 불안감, 정신적인 스트레스, 그 부분에 대해서 누가 책임져 주실 겁니까?
한편 조사단은 한국수력원자력에 구조물 결함 부분 복구와 지하수 감시 프로그램의 적극 운영 등을 권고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주연입니다.